안녕하세요. 무기력이 무기력해지도록의 저자 한창수입니다. 정신과 의사고요. 학교에서 가르치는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말씀처럼 무기력이라는 증상은 진단명은 아니잖아요. 모든 증상의 기본 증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냥 일 죽어라 하다가 어느 순간 그냥 지쳐서 배터리 방전된 것처럼 늘어진 무기력도 있고, 몸은 괜찮은데 어느 날 그냥 하다가 이 일 내가 왜 하지? 왜 현타라 그러잖아요. 갑자기 일의 의미도 없어지고 이 일하면서 내가 미래에 어떻게 되는지도 또 예상이 안 돼. 그럴 때는 심한 감정적인 무기력과 어떤 생각의 무기력, 비관적 이런 것들로 빠지거든요. 아무리 쉬어도 쉬어도 깨어나지 않는 무기력이 있어요. 쉬고 나면 보통 마음도 리프레시가 되는데 그러지 않고 점점 더 심한 우울증이나 또는 공황장애 같은 불안 증상이 생겨날 때, 이게 무기력이라는 게 점점 심해지면은 꼭 늪과 같거든요. 무기력에서 나오려고 계속 버둥댈수록 점점 빠져들잖아요. 그때의 무기력을 이제 주의해야 될 경보 단계의 무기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워낙에 뇌가 다른 동물에 비해서 크다 그러잖아요. 머리가 큰 이유는 두 가지 목적이랍니다. 하나는 한 곳에서 한 곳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그러려면 몸이 균형을 잡고 잘 걸어야 되니까 그걸 조정하기 위해서 뇌가 커졌고, 또 하나는 사람들하고 의사소통을 하고 공감을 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원래 코로나 이전에도 외로움의 문제는 인간의 정신건강에 굉장히 중요했어요. 조사를 해보면 이 외로움이 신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환산을 해보면 하루에 담배 15갑피, 그리고 알코올 중독에 빠진 거랑 비슷한 정도로 건강에 악영향을 준대요. 근데 외로움은 조사를 해보면 돈이 많거나 적거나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그것과 전혀 상관이 없대요. 노래 가사에도 있잖아요. 같이 있어도 외로운 존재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인간은 이렇게 외로운데, 인간의 몸은 2만 년 전에 인간의 현생 인류로 만들어진 다음에 크게 변화된 게 없대잖아요. 그 얘기는 그때 느끼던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공감과 커뮤니케이션과 이거에 대한 욕구는 그대로 있다는 얘기거든요. 외로움은 사람을 굉장히 무기력하게 만들고 건강하지 않게 만들고 정신과 의사 입장에서 보면 우울하게 만들거든요. 그건 우리가 극복하려고 사람을 만나려고 용기를 내야 됩니다. 단 하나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외로움과 고독은 혼동하지 마세요. 제가 좋아하는 라틴어 격언 중에 solitudine solatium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걸 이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고독 속의 평안, 고독의 위안 같은 거예요. 어쩔 때는 우리가 뭔가를 하거나 뭔가 복잡한 세상 속에서 일을 하다가 돌아왔을 때 혼자 있고 싶은 생각이 있잖아요. 그리고 혼자 있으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뭔가를 생각을 정리하는, 이거는 내가 스스로 선택한 고독이거든요. 인간이 성장을 하려면 혼자 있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근데 외로움은 내 의지랑 달라요. 나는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또는 두려워서 못 만나거든요. 근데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새롭게 사람을 만날 때 두려워질 수 있어요. 왜? 사람 만날 때 말하는 말투, 대화 기술, 이건 일종의 기술이거든요. 연습이 필요한데 그걸 잊어버렸으니까. 혼자서 SNS 하면서 OTT 방송 보면서 지내지만 사람을 만났을 때 그들과 대화하는 법은 그걸 잊지 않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쉬는 거는 저금해서 한꺼번에 쉬는 거는 별로 효과적이지가 않아요. 규칙적으로 쉬어야 되죠. 그리고 노는 방법을 좀 알아야 돼요. 쉼이라는 말은 영어로는 rest. 고대 스칸디나비아 지역의 북부 유럽 언어로 일정 마일을 걷고 난 다음에 잠시 쉬는 것. 쉬었다가 다시 뭔가를 하기 위해서 그 전에 잠깐 몸을 쉬는 거를 쉼, rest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의 쉼은 그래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하지 못하는 거는 그냥 정리하는 일종의 용기이기도 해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영상 중에 법인 스님이라는 분인데, 인생이라는 게 별거 있냐, 삶에는 용기가 필요하다. 용기라는 건 뭐냐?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내가 하기로 결심하고 죽어라 열심히 하고, 내가 못하는 거, 못하겠다고 생각하는 건 마음속에서 지워버리고 포기하는 거, 그게 용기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를 못하면 몸은 몸대로 피곤하고 무엇보다 마음이 점점 피곤해져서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회복력과 외상 후 성장을 할 수 있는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마음의 쉼, 몸의 쉼에 항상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감당할 수준의 일을 하라, 그리고 늘 하라 라는 게 사실은 숨어있는 제가 하고 싶은 키워드였거든요. 제가 제시하는 거는요, 계획표 쓰라고 얘기를 합니다. 현실에 기반해서 나의 현실과 나의 계획과 나의 능력에 기반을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1년을 기준으로 하면 1년치 일들을 정해놓는 거예요. 이걸 정해놓으면 무슨 효과가 벌어지냐 하면 당신은 매일 성공할 수가 있어요.
인간이 자신감을 가지는 자기 효능감이라고 표현하는데, 자기 효능감을 가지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작은 성공을 여러 번 경험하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우울증에 빠져 있거나 내가 지금 무기력에 빠져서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어도 내가 계획표를 적어놨다면 그거를 하려고 애를 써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당신이 할 일은 아침마다 일어나서 치카치카하고 세수하고 머리 빗고 적어도 동네 마트 갈 정도의 옷은 입고 아침에 책상에 앉아라. 이거를 저는 제 책에서 데일리 루틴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루틴을 만들어 놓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유지를 해놓으면 나중에 무기력에서 완전히 회복했을 적에 내가 정상으로 복귀하는데 조금 더 빨리 적응을 할 수가 있게 돼요. 당신이 쉬는 이유는 그냥 기력 회복만 하려고 쉬는 게 아니라 쉬고 나서 다시 뭔가를 하기 위해서 쉬는 거다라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일 시작하는 시간 정해 놓으세요. 잘 해내지 못할까봐, 완벽하게 못할까봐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지 말라는 당부를 꼭 하고 싶다. 자신과 타인을 비교할 필요도 없다. 내가 정한 오늘 일을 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그러다 위기가 닥치면 잘 먹고 잘 쉬고 운동하면서 생산적인 휴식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내가 정한 하루의 삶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하다. 잊지 말자. 무기력은 이런 기본적인 생활로 평범하지만 소중한 매일의 삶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경고인 것이다.